안녕하세요. 매버릭입니다. 하루하루 살아가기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곳에서 저는 미국 트럭커의 일상과 저희 애마 삼식이 이야기와 때론 즐거움과 도전, 고통과 좌충우돌의 경험을 솔직하게 나누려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에피소드, 트럭 운전면허를 따고 처음 핸들을 잡던 날, 공포의 WeightStation 화물 검문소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처음 트럭을 몰던 그날, 저는 긴장과 설렘으로 가득했습니다. 보통 장거리 트럭은 두 명이 교대로 열두 시간씩 운전하지만 첫날부터 무려 천 마일 열여덟 시간을 혼자 운전하게 됩니다. 사건의 시작은 이랬습니다. 사수님이 먼저 운전을 시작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이제 뒤에 가서 잠자고 나오라고 하더군요. 처음 시작하는 일이고 긴장돼서 잠이 오겠습니까? 누워서 잠을 자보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사수가 한 시간쯤 운전하던 트럭을 갓길에 세우고 다시 출발하고 그렇게 여러 번 반복했고 걱정돼서 커튼을 열어보니 사수가 졸고 있었습니다. 너무 졸려서 운전을 못하겠다는 말에 제가 결국 트럭 핸들을 잡을 수밖에 없었죠. 트럭 총길이 칠십삼 피트 미터로는 이십삼 미터, 건물 칠, 팔 층 높이를 눕혀놓은 길이를 그날 처음 운전 연습이 아닌 실전으로 직접 몰게 된 것입니다. 어둑해진 캘리포니아 바스토 사막 사십 번 고속도로, 처음 겪는 외로움과 두려움 속에서도 배운 대로 하자라는 생각 하나로 핸들을 잡았습니다. 속도는 육십 마일, 구십 킬로미터. 손바닥과 등은 땀으로 젖고 어깨는 뻐근했죠. 그러던 중 애리조나 주 경계를 넘는 길목에 미국 특유의 WeightStation 화물 검문소가 나타났습니다. 화물 무게와 규정 준수까지 확인하는 곳, 트럭커라면 누구나 긴장하는 곳입니다. 어떡하지? 사수님을 몇 차례 불렀지만 대답이 없었고 저 혼자 그곳으로 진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두컴컴한 밤길 달리던 도로가 화물 검문소 앞에선 대낮처럼 환해졌고 그 밝은 가로등들이 마치 어서와 내가 검문해줄게 라고 말하는 듯했습니다. 트럭들이 줄줄이 비엔나 소세지 햄처럼 꼬리를 물고 들어갑니다. 앞 트럭들을 유심히 관찰합니다. 한 대는 통과 녹색불, 또 한 대는 불합격 빨간불. 경찰 형광등을 켠 트럭들이 뒤를 쫓습니다. 내 차례가 다가옵니다. 제발, 녹색불! 속으로 기도해봅니다. 창문 너머 감시관이 날카롭게 쳐다봅니다. 스피커에서 뭐라고 하지만 안 들려 운전석 창문을 내립니다. 순간 빨간불이 켜집니다. 경찰 형광등을 켠 트럭들이 따라오라고 손짓합니다. 사수를 다시 불러봤지만 대답은 없습니다. 트럭을 세우자 감시관이 다가와 시동 끄세요라고 제스처합니다. 면허증, 전자운행 기록장치, 운전자 신체 검사 서류, 차량 등록증, 보험증, 화물 운송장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오늘 운전 첫날 서류 위치조차 모릅니다.
머릿속이 하얘지고 손에는 식은땀이 납니다. 감시관은 짐칸 확인하고 올 테니 찾으세요 라며 답답한 듯 말했습니다. 케이 나인 경찰견을 데리고 트레일러 주변을 돌며 검문을 시작합니다. 그제서야 다행히 서류가 있는 폴더를 찾아 안도의 한숨을 내쉽니다. 감시관은 서류를 확인하며 무게가 많이 나가는데 얼마인지 아세요? 라고 묻습니다. 저는 능청스럽게 네, 좀 무거워요 라고 대답합니다. 다음 휴게소에서 트레일러 뒷바퀴 공기압 꼭 보충하세요. 팔만 파운드 사십 톤이니까 운전 조심하고 라고 말합니다. 그제서야 트럭 총 무게가 팔만 파운드 사십 톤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아무 일 없이 첫 실습 과제를 끝났다는 안도감, 밤길에 긴장과 함께 식은땀을 닦으며 다시 여정을 이어갑니다. 첫날부터 맨땅에 헤딩한 미국 트럭커의 현실, 그리고 초보가 느끼는 공포와 책임감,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도 생생하게 전해지길 바랍니다. 구독, 알림 누르시면 다음 이야기는 들으실 수 있습니다.